안녕하세요. 애플아케이드와 넷플릭스 게임을 다루고 있는 칠칠튜브입니다. 애플아케이드는 지금까지 총 삼백육십팔 개의 게임을 출시했는데요. 그중 백십 개의 게임이 삭제되어서 현재 총 이백오십팔 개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도 아웃랜더스 이, 젠코이 프로 플러스, 펀치킥 덕 플러스 총 세 개의 게임이 출시되었네요. 이번 영상은 앱스토어만을 토대로 이천이십사 년 칠월 랭킹을 정리한 영상입니다. 애플 넷플릭스 자체 집계로 공식 집계는 아닙니다. 한국 유저분들이 즐기는 게임 스무 개와 뒷부분에는 미국 인기 게임 스무 개도 따로 정리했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이 톱 이십에 들었을까요? 그럼 시작합니다. 한국의 애플아케이드 인기 순위입니다. 이십 위 네모바지 스폰지밥 버거 패티 추격전은 니켈로디온에서 제작한 재미있는 액션 게임입니다. 십구 위 펀치 킥 덕 플러스는 빠르고 중독성 강한 아케이드 액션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서 당신은 다양한 적들과 맞서 싸우며 간단한 조작으로 강력한 타격을 날리거나 피할 수 있습니다. 직관적인 컨트롤과 유쾌한 비주얼이 어우러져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재미를 선사합니다. 도전적인 레벨과 다양한 적들을 상대하며 자신의 반사신경과 전략을 시험해보세요. 펀치 킥 덕은 짧은 시간에 강렬한 액션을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십팔 위 스네이크 아이오 플러스는 뱀을 크게 키우기 위해 조각들을 모으고 다른 뱀들을 둘러싸서 물리쳐야 하는 온라인 게임입니다. 십칠 위 젠 코이 프로 플러스는 평화롭고 매혹적인 미니멀리스트 디자인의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서 당신은 아름다운 코이 물고기를 키우며 물속의 꿈 같은 세계를 탐험합니다. 코이를 진화시키고 다양한 색상과 패턴을 가진 물고기로 변모시키면서 성장시키세요. 젠 코이 프로는 차분한 음악과 함께 심리적 안정을 주는 게임 플레이를 제공하며 긴장을 풀고 힐링할 수 있는 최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매일의 스트레스를 잊고 코이의 아름다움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십육 위 소닉 레이싱은 소닉과 친구들이 경주하는 캐주얼 레이싱 게임으로 다양한 트랙과 아이템을 통해 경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십오 위 스케이트 시티는 세계의 다양한 도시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타며 트릭을 펼치는 게임입니다. 십사 위 디즈니 컬러링 월드 플러스는 아동들을 위한 색칠 게임입니다.
십삼 위 레고 두플로 월드 앱은 어린아이들을 위한 창의적이고 상호작용적인 디지털 체험을 제공하는 어린이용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십이 위 게임 데브 스토리 플러스는 자신의 게임 회사를 창업하고 개발과 출시, 마케팅 등을 진행하여 성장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십일 위 다마고치 어드벤처 킹덤은 다마고치 캐릭터들을 이용하여 오픈 월드에서 여러가지 모험을 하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십이. 터모일 플러스는 미국 석유 분야의 역사를 배경으로 석유 탐사 및 생산 사업가로서 부를 축적하는 과정을 경험하는 게임입니다. 구 위 킹덤 러시 벤진스 플러스는 터렛과 히어로를 조합하여 적을 막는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팔 위 솔리테어 바이 모빌리티웨어 플러스는 전형적인 솔리테어 카드 게임으로 누구나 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칠 위 풋볼 매니저 이천이십사 터치는 선수 관리와 전략 설정을 통해 팀의 성공을 추구하는 축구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육 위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사는 새롭게 제작된 애플아케이드 독점 농구 게임으로 전작에 비해 훨씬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Defense on Steph has been tremendous. Don't go anywhere. We'll be right back. How about that release from Nassir? That was
오 위 아웃랜더즈 투는 새롭게 개선된 그래픽과 지형 생성으로 아웃랜드의 생동감과 깊이를 더하며 매력적인 마을 건설과 생존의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물한 개 레벨의 캠페인과 격주 업데이트되는 도전 과제 모드는 게임의 재미를 더합니다. 새로운 열대 및 겨울 지대는 독특한 도전 과제를 제시하며 건물과 자원의 수가 두 배로 증가하여 더 풍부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세밀한 애니메이션, 산뜻한 사운드 디자인, 그리고 활기찬 그래픽이 어우러져 독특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사 위 재패니즈 루럴 라이프 어드벤처는 자연에 둘러싸인 일본의 시골을 즐길 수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삼 위 스니키 사스콰치는 사스콰치와 함께 숲에서 인간들의 먹이를 훔치며 다양한 이벤트를 경험하는 게임입니다. 이 위 해고이다리는 리듬에 맞춰 북을 두드리면서 고양이와 함께 무대에서 퍼포먼스하는 게임입니다. 일 위 헬로우 키티 아일랜드 어드벤처는 친구들과 함께 아늑한 섬으로 모험을 떠나고 버려진 테마파크를 예전의 모습으로 되돌려야 하는 게임입니다. 섬에 숨겨진 미스터리를 밝혀낼 수 있을까요? 헬로키티, 쿠로미, 시나모롤 등 새롭거나 익숙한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을 발견하고 함께 퀘스트를 수행하고 절친이 되어보세요. 희귀 아이템을 제작하고 고대 퍼즐을 풀고 오두막을 장식해 새로운 방문객을 맞이하며 여러분의 섬을 궁극의 낙원으로 만들어보세요.
다음은 미국의 애플아케이드 인기 순위입니다. 이십 위 크레율라 어드벤처,
말도 안 돼. 압도적 이 대단한.
십구 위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삼 아케이드 에디션, 십팔 위 스페이드 카드게임 플러스, 십칠 위 염소 시뮬레이터 플러스, 십육 위 워터카, 십오 위 비스트 바이오 엑소 아레나 슈트팀, 십사 위 소닉 드림팀, 십삼 위 돌연 변이 닌자 거북이 조각난 운명, 십이 위 앵그리버드 리로디드, 십일 위 소닉 레이싱, 십이 젠코이 프로 플러스, 구 위 스네이크 아이오 플러스, 팔 위 네모바지 스폰지밥 버거 패티 추격전, 칠 위 솔리테어 바이 모빌리티 에어 플러스, 육 위 아웃랜더스 투, 오 위 레고 듀플로 월드 플러스, 사 위 디즈니 컬러 월드 플러스, 삼 위 스니키 사스카치,
When his teammates are open.
이 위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사 아케이드 에디션,
It's Gordon with the ball. He brings it up for.
일 위 헬로키티 아일랜드 어드벤처. 어떠셨나요? 칠월에는 한국과 미국 모두 헬로키티 게임이 일 등을 차지했어요. 아무래도 끊임없이 업데이트해주는 것이 좋았나 봅니다. 업데이트 주기가 너무 정신없을 정도로 잦은데 그렇게 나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미국은 엔비에이 시리즈의 인기가 높은 반면 한국은 태고의 달인이 꾸준히 인기를 얻는 것도 독특합니다. 더 자세하고 세세한 순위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애플넷플릭스 닷컴을 방문해보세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게임이 즐거우셨나요? 순위에 공감하시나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